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사망 권세에서 예안 예수를 구원해 주셨어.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에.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아멘, 아멘, 아멘.
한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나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나는 아멘.
사명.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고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고. 예수는 나의 주. 시작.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주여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하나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